이번 유월 모의평가 국어 영역의 출제 경향 분석 결과를 발표하시겠습니다.
안녕하세요. 중동고등학교 교사 최서희입니다. 이천이십육 학년도 수능 유월 모의평가 국어 영역 출제 경향을 발표드리겠습니다. 공교육을 통해 학습한 독해력으로 해결 가능한 난이도의 문항이 출제되었고 작년 수능보다 다소 쉬운 수준으로 보입니다. 이천이십육 학년도 수능 유월 모의평가 국어 영역은 이공일오 개정교육과정의 성취 기준과 교과서의 핵심 개념을 충실히 반영하였으며 전체적인 출제 경향은 작년 수능과 유사합니다. 난이도는 작년 수능보다 다소 쉬운 수준으로 보입니다. 지문의 정보량이 적정하고 정보의 구조도 복잡하지 않아서 학교 교육에서 학습한 독해 능력만으로도 충분히 대비할 수 있는 수준의 지문으로 출제되었습니다. 소위 킬러 문항은 배제된 것으로 확인됩니다. 또한 EBS 수능 연계 교재의 제재와 작품, 핵심 개념 등을 오십 퍼센트 이상 연계하였고, 특히 독서 지문의 경우 EBS 수능 연계 교재에서 다룬 지문의 핵심 정보가 충분히 활용되어 학생들의 실질적인 연계 체감도가 높았을 것으로 보입니다. 한편 문학 작품의 경우에는 여섯 개의 작품 중에 세 개의 작품이 EBS 수능 연계 교재에서 출제되었습니다. EBS 수능 연계 교재의 지문 및 작품, 핵심 개념 등에 대한 학습을 충실히 한 수험생들이라면 충분한 대비가 되었을 것으로 보입니다. 총평 말씀드리겠습니다. 국어 영역은 공통 과목, 독서 문학과 선택 과목, 화법과 작문, 언어와 매체로 출제되었습니다. 교육과정의 성취 기준과 교과서의 학습 내용을 충실히 반영하고 EBS 수능 연계 교재의 제재, 작품, 핵심 개념, 문항 유형 등을 활용하여 출제함으로써 수험생들의 수능 시험 준비에 대한 부담을 경감하고자 한다는 원칙을 충실히 구현하였습니다. 이천이십육 학년도 유월 모의평가는 작년 수능보다는 다소 쉬운 수준으로 출제되었습니다. 지문의 정보량이 적정하고 지문의 정보만으로도 문제 해결에 필요한 내용을 충분히 이해할 수 있는 수준이었습니다. 또한 문항의 선지는 과도한 추론 없이 적절성을 판단할 수 있도록 출제되었습니다. 교육과정의 핵심 내용이나 개념을 바탕으로 학생들의 수준을 변별할 수 있도록 적정 난이도의 문항이 안배된 것으로 보입니다.
EBS 수능 연계 교재의 내용을 오십 퍼센트 이상 연계한다는 방침에 따라 EBS 수능 연계 교재에서 다루었던 제재나 작품, 개념 등이 다양한 방식으로 연계되었습니다. 독서에서 사회주제 통합, 과학기술, 인문 세 개의 지문이 EBS 수능 연계 교재의 제재를 활용하여 출제되었습니다. 문학에서는 현대시는 두 작품 중 한 작품이, 고전시가는 작품의 일부가 그대로 출제되었고, 고전소설은 지문의 대부분이 EBS 수능 연계 교재에 수록된 장면과 일치하였습니다. 선택 과목인 화법과 작문, 언어와 매체에서는 수능 연계 교재를 통해 다루어진 문학 아이디어 및 핵심 개념이 활용되었습니다. 이번 유월 모의평가는 학교 교육을 통해 교육과정에서 다루는 핵심 개념을 충실히 학습하는 것과 수능 연계 교재를 바탕으로 독해 능력을 키우고 수능 문항에 대한 적응력을 높여가는 것이 중요함을 보여주었습니다. 주요 문항 분석하겠습니다. 독서 영역에서는 수소 운반체의 활용 방식과 수소 연료 전지를 다룬 지문을 바탕으로 암모니아에서의 수소 추출 방식을 비교하는 십이 번 문항과 프롤리디의 정보 철학을 다룬 지문을 바탕으로 인공지능의 사례에 대해 프롤리디와 칸트의 입장을 적용하여 대조하는 십칠 번 문항이 수험생들에게는 다소 까다로웠을 것으로 보입니다. 십이 번 문항의 경우 지문에 제시된 암모니아에서 수소 추출 방식 중 열분해와 전기분해 방식을 이해하여 비교할 수 있어야 합니다. 두 가지 방식을 비교하기 위해서는 반응한 전체 암모니아의 몰수를 공급한 암모니아의 몰수로 나눈 값인 전환율의 의미를 정확하게 이해하고 적용해야 하므로 수험생들이 부담을 느꼈을 것으로 보입니다. 그러나 지문에서 열분해 방식의 전환율이 명시적으로 제시되었고 보기에서 전기분해 방식의 전환율을 구하기 위한 조건을 구체적으로 제시하였기 때문에 이를 명확히 파악했다면 선지의 정오를 파악하는 데 큰 어려움이 없었을 것으로 판단됩니다. 십칠 번 문항은 특정 인공지능 사례에 대한 프롤리디와 칸트의 견해를 대조하여 이해할 수 있는지 문항입니다. 보기 속 학생과 프롤리디의 대화 상황에서 새롭게 제시되는 정보를 지문의 정보에 추가적으로 적용하여 빈칸의 내용을 추론하는 과정이 수험생들에게는 다소 부담스럽게 느껴졌을 수 있습니다.
추가적으로 제공되는 정보 역시 프롤리디의 견해이므로 이를 지문의 프롤리디 정보 철학의 핵심 내용과 연결하여 이해한 것이 중요한 문제였습니다. 이해한 내용을 바탕으로 인공지능 사례에 대한 프롤리디와 칸트의 입장을 대조하여 정리할 수 있었다면 선지의 정오를 명확하게 판단할 수 있었을 것으로 보입니다. 문학 영역에서는 보기를 참고하여 작품을 감상할 수 있는지 묻는 이십일 번 문항이 수험생들에게 비교적 어려웠을 것으로 판단됩니다. EBS 수능 연계 교재에 수록되지 않은 생소한 작품이 출제되었고, 보기에서 제시된 외화, 내화, 또 다른 내화라는 생소한 구조로 작품을 파악해야 한다는 점이 수험생들에게 부담으로 작용했을 것으로 보입니다. 하지만 보기 속에 제시된 개념을 바탕으로 선지의 내용을 꼼꼼히 확인하였다면 충분히 정답을 파악할 수 있었을 것으로 판단됩니다. 화법과 작문 영역에서는 면접 질문을 준비하기 위한 메모의 활용 양상을 파악하는 사십 번 문항이 수험생들에게 다소 부담스러웠을 것으로 판단됩니다. 가의 학생이 작성한 비평문의 내용과 사십 번 문항의 메모 내용을 연결하여야 하고, 또 이를 나의 면접 질문과 대응하여 적절성을 판단해야 하므로 수험생들은 정보 조회의 부담을 느꼈을 수 있습니다. 그러나 조회하고 연결해야 할 지점이 명확하게 제시되어 있기 때문에 이를 빠짐없이 대응하여 확인할 수 있었다면 정답을 충분히 파악할 수 있었을 것입니다. 언어와 매체 영역에서는 문장을 분석하여 문법 요소, 문장 구조, 문장 성분을 파악할 수 있는지 묻는 삼십칠 번 문항이 변별력이 높았을 것으로 판단됩니다. 선지에 제시된 문장에서 문법 요소, 문장 구조, 문장 성분을 복합적으로 확인해야 하므로 수험생들이 까다롭게 느꼈을 수 있습니다. 그러나 학교 수업을 통해 문법 개념을 정확하게 학습하고 다양한 사례에 적용해 왔다면 정답을 충분히 파악할 수 있었을 것으로 보입니다. EBS 연계에 대해 말씀드리겠습니다. EBS 연계율 오십 퍼센트 이상 연계 방식을 유지하면서 연계 체감도를 높인다는 출제 방향에 따라 수험생이 느낄 실질적인 연계 체감도는 높았을 것으로 예상됩니다. 전체 문항 연계율은 오십일 점 일 퍼센트, 총 이십삼 문항이며 연계된 문항은 아래 문항 번호를 참고하시면 되겠습니다.
종합 의견 말씀드리겠습니다. 최근 출제 경향을 유지하면서 공교육을 통해 대비 가능한 적정 난이도의 문항이 출제되었습니다. 전반적인 난이도는 작년 수능보다 다소 쉽게 출제되었습니다. 지문의 정보량이 적정하고 구조가 명확하여 학교 교육을 통해 학습한 독해력으로 해결 가능한 수준으로 출제되었습니다. 독서는 네 개의 지문 중 세 개의 지문이, 문학은 여섯 개의 작품 중 세 개의 작품이 EBS 수능 연계 교재에서 출제되었습니다. EBS 연계는 전년도와 같이 오십 퍼센트 이상으로 출제되었으며 수험생이 느낄 실질적인 연계 체감도는 높았을 것으로 예상됩니다.
전년도와 같이 오십 퍼센트 이상으로 출제되었으며 수험생이 느낄 실질적인 연계 체감도는 높았을
공교육을 통해 꾸준한 독해 연습과 EBS 수능 연계 교재, 수능 특강과 수능 완성의 충실한 학습을 하는 것이 중요할 것으로 보입니다. 이상 브리핑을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네, 그럼 지금부터 십 분간 국어 영역 출제 경향 분석 내용에 대한 질의응답을 시작하겠습니다. 아, 질의하실 기자님께서는 손을 들어주신 후 소속, 성함 말씀하시고 질의해 주시기 바랍니다. 네.
아, 예, 세계일보 김윤아 기자입니다. 그 난도가 작년 수능보다 다소 쉬운 수준이라고 하셨는데 그 표준 점수 최고점으로 비교하면 작년 수능이 이제 백삼십구 점이어서 뭐 그렇게 많이 어렵거나 많이 쉬운 건 아닌 비교적 적정 난도라는 평가를 받았잖아요. 근데 작년 구월 모의평가는 이제 최고점이 백이십구 점이어서 그거 좀 많이 쉬웠다고 나왔는데 혹시 작년 구월 모의평가 비교하면 난도가 어떨까요?
네, 어, 저희가 분석하기로는 작년 구월과 그리고 작년 수능 사이에 위치할 것으로 예상하고 있습니다.
네.
아, 그럼 하나 더 질문 드릴게요. 그, 그럼 혹시 난도랑 별개로 좀 쉬운 문제에서라도 이렇게 뭐 신유형이나 좀 새로운 흐름이라고 할 만한 문제가 있는지가 궁금하거든요. 그래서 유월 모의평가가 어쨌든 올해 수능을 위한 준비여서 그래서 이제 수능 준비할 때 이런 걸 좀 유념하면 좋겠다. 좀 더 구체적으로 좀 부탁드립니다.
네, 어, 이번 유월 모의평가에 좀 두드러지는 특징이라고 할 수 있는데요. 어, 신유형이라거나 뭐 낯선 어떤 형식의 문항이 출제되지 않았습니다. 그래서 국어 영역 같은 경우는 기존의 출제 경향을 그대로 잘 유지하고 있는 것으로 보이기 때문에 수험생들이 앞으로 시험을 준비하는 데 있어서도 기존의 기출 문제를 충분히 학습을 하고 또 EBS 체감 연계도를 상당히 높인 것으로 확인이 되고 있습니다. 그래서 EBS 연계 교재 공부에 좀 심혈을 기울이면 좋을 것 같다라는 방향성을 제시해드리고 싶습니다.
질의해 주실 기자분들 말씀해 주시기 바랍니다. 어, 없으실까요? 기자님 <laughs> 추가적으로 질의하시면 아주 좋을 것 같습니다. 네, 그럼 예, 이것으로 국어 영역 출제 경향 분석 결과 발표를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아, 수학 영역의 출제 경향 분석 결과 발표는 오후 열두 시 십 분에 진행될 예정입니다. 감사합니다.
안 끝나가지고 지금. 네, 네, 이쪽으로 안 오시면 안, 안 오시면 돼요. 네. 안 끝낼 거야.